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예, 원소 백십일 개의 신지식 앵정홍 박사님 강담사 일본 자료입니다. 예, 칠십사 번입니다. 텅스텐. 텅스텐은 원래 T, T로 시작해야 되는데 W로 돼 있죠. 좀 특이하죠. 예. 어, T로 보통 하든지 해야 되는데 티유로 하든지요. 근데 티유가 아니고 그냥 W로 돼 있습니다. <laughs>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나가고요. 자, 여기 중요한 게 이제 금속 중에서 가장 융점이 높은 애 삼사공칠이죠. 최고 높은 게 현재 텅스텐입니다. 예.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이제 천칠백팔십일 년 스웨덴의 쉘레는 당시에는 텅스텐, 예, 텅스텐이 스웨덴으로는 무거운 돌이라는 뜻, 무거운 돌로 되어 있고요. 현재 와서는 회중석이라고 불려지는 광석으로부터 새로운 원소 화합물을 분리하고 텅스텐이 원소명으로 사용되었는데, 한편 옛날부터 주석을 정련할 때 주석 광석과 텅스텐을 함유한 광석을 혼합하면, 주석과 텅스텐이 함유된 광석을 혼합하면 주석과 화합하여 복잡한 화합물이 만드는, 결국 이제 주석이나 텅스텐을 따로 빼야 되는데 둘이 화합돼 버린다는 거죠. 혼합돼 가지고 혼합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화합물이. 예, 주석이나 텅스텐 순 금속이 안 나오고요. 이렇게 주석을 늑대처럼, 늑대처럼 탐욕스럽게 먹는 광석이다 해가지고 울프 아트, 처음에 울프 아트라고 부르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일칠팔삼에 델류 이알 형제가 철 망간 중석을 이제 늑대의 광석이라고 부르는데, 최초로 금속을 분리하고 이 원소명을 울프램이라고, 울프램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보통 램은 이제 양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늑대가 양을 잡아먹는다 뭐 그런 개념으로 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사용되었었고요. 그것 때문에 현재는 원소명으로 텅스텐이 사용되고 있지만 원소 기호에는 울프, 늑대, 늑대의 뜻입니다. 늑대, 늑대의 울프램의 W가 사용되고 있는 것이다. 또 독일에서는 지금도 볼프램이라고 부르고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볼프라고 이렇게 발음하겠죠. 그래서 늑대처럼 주석을 잡아먹는다, 그런 의미로 화합물이 되어버리니까요. 그래서 W로 했다. 자, 순수하게 생성된 텅스텐 금속 상당히 부드럽지만 불순물이 혼합되면 단단하면서도 취성을 갖게 되고요. 텅스텐은 주로 플러스 이가로부터 육가의 산화상태를 가지고 플러스 육가의 불화 텅스텐은 상온에서 가장 밀도가 높은 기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텅스텐은 모든 금속 가운데 가장 융점이 높고요. 아까 삼사공칠 증기압도 낮아가지고요. 아주 가는 선으로 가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백열전구의 필라멘트로 유명하죠. 필라멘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그림인데 보시면 백열전구 여기 필라멘트 이렇게 들어가 있죠. 필라멘트. 그래서 텅스텐을 이중선으로 감은 필라멘트이고 이것을 사용한 전구는 열 손실이 적어 효율이 높아 좋아지게 된다. 백열전구의 구조. 이게 텅스텐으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융점이 높으니까 잘 녹지 않겠죠. 또 열에 이게 팽창하는 정도가 붕소, 유리와 거의 같기 때문에 낮다는 거죠. 팽창 계수가. 유리에 봉입하는 가는 선으로도 이용되어지고요. 철강에 텅스텐을 첨가하면 현저하게 강도가 증가합니다. 자, 철강에다 텅스텐 들어가면 강도가 증가하는데 경도가 높아지는데, 그 왜 그러냐면 탄소의 화합물, 즉 탄화 텅스텐, 예, 탄소, 탄소, 탄소와 텅스텐이 만나가지고 예, 화합물이 되는데 이게 이제 탄화물이겠죠. 다이아몬드, 탄화붕소 다음으로 단단하고 기계재료나 절삭 공구재료로서 이용돼요. 상당히 단단해진다. 그래서 조금만 들어가도 단단해진다. 자, 텅스텐의 대부분의 포유류에 대해서 필수 원소는 아니고요. 산양의 저농도의 텅스텐을 함유한 사료를 주게 되면 오히려 성장에 저해되는 것이 관찰되고 있고요. 인간 하루 약 팔십삼 마이크로그램의 텅스텐을 어, 식물로부터 섭취하고 있다. 이렇게 혐기성, 이제 기체를 싫어하고요. 산소를 싫어한다는 뜻이고, 상당한 호열성, 이제 열을 좋아하고, 또는 초호열성 박테리아로부터 텅스텐을 함유한 수종의 효소가 발견되어지고요. 이들의 효소는 에너지 대사나 탄산, 탄산 동화작용에 관여하고 있고, 이 중에 가탈, 가산탈수 효소, 어, 상당히 어렵네요. 홀메트 디히드로게나제는 다음에 화랑같이 기산을 탄산가스로 변화시킨다. 기산 에이치씨오에이치를 씨오투로 변화시킨다. 뭐 그런 개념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효소는 반대 반응, 결국 탄산가스로부터 기산을 아주 적게 만드는 것도 가능하다. 이 반응하는 용매 반응계가 발견되면 광합성계에 첨가되어 지구온난화의 방지에 연결되는 것으로 주목된다. 결국 씨오투를 기산으로 만들면 온난화를 줄일 수 있겠죠. 어떤 종류의 텅스텐 혼합체가 탄산가스를 포획하는 것이 보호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연구가 기대되어진다. 이것도 아주 좋은 것, 소식인 것 같습니다. 열을 좋아하는 세균은 원시 생물에 의해 형성되기 때문에 최초의 생물은 텅스텐을 존재하지 않은 것으로 추정되어 있다. 후에 현재 압도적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몰리브덴 의존의 생물로 진화된 것으로 생각되고요. 텅스텐을 함유한 호열성 세균은 산소가스 없는 혐기적인 분위기 아래에서 플러스 역의 텅스텐을 사각으로 환원하는 반응에 의해 체내 화합물을 산화시키고 있다. 이렇게 됐고, 예를 들어 알데히드를 함유한 화합물을 칼본산으로 만드는 것이다. 세균 중에 텅스텐 효소의 환원 전이는 아직 알지 못하지만 플러스과 영가로의 화학적 측정된 계에서의 환원 전이를 비교하면 텅스텐은 약 영 점 영삼 볼트에 비해서 몰리브덴 약 마이너스 볼트로 되어 있다. 자, 체내의 유기화합물을 산화 반응에 환원 전이보다 낮은 물질이 생성되어지고 있다. 그래서 텅스텐을 이용하여 개시된 생화학적 반응은 생물의 전화의 과정에서 보다 효율적이 높은 몰리브덴을 이용한 것으로 변한 것이 아닌가 추정되지만 진실은 앞으로 연구에 의존하지만 이렇게 생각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자, 호열성 세균에서요, 몰리브덴보다도 텅스텐이 필요하다고 하는 이유로는 심해 열수공 주위에 같이 호열성 생물이 살고 있는 산화성 환경에는 몰리브덴은 존재하지 않지만 텅스텐은 존재하는 것, 또한 고온하에서는 텅스텐 함유한 활성종이 몰리브덴보다 안정하다고 예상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그리고 텅스텐의 염은요, 입으로 투여하면 중간적인 독성을 나타내고 주로 신경, 중추신경계 작용하고요. 과잉 섭취하게 되면 중추신경계 호흡곤란, 어, 과잉하면 안 되겠네요. 자, 불화텅스텐은요, 물과 반응하여 불화수소를 발생하는 대단히 독성이 강합니다. 조심해야 되겠죠. 쥐에게 이걸 장기적으로 투여하면 몰리브덴 별종이 전이되고 체중이 줄어든다. 정자의 움직임 등 줄어진다. 텅스텐이 몰리브덴 대신으로 생체 흡수되고 이렇게 되어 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전구공장 주위의 아카시아로부터 고농도 텅스텐이 삼출되었던 보고가 있는데요. 텅스텐 산 안티몬 암모니아는요, 몇 가지 종류의 쥐에게 있어서 레트로바이러스에 일어난 유방암이나 백혈병 등의 발생 억제하는 효과가 좋은 효과네요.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피에이 이십삼은요, 에이즈 치료도 시험체 사용되고 있고요. 포도의 영 점 영삼 퍼센트의 엔에이 투 더블유 포 수용을 분무하면요, 수확량과 당 농도가 올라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걸 포도 농사 지을 때 이걸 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이상으로 텅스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